네, 여러분. 자, 2021년 3월 자, 미적 29번입니다. 볼까요? 자연수에 대하여 곡선 y는 x제곱 위에 pn이라는 점이 있는데 이게 바로 2n, 4n제곱이야. 자, 여기서 접선 요거의 수직이고 qn 지난대. 그걸 ln이라 부르겠다 했습니다. 그럼 ln 방정식은 이제 요소가 다 나와 있어요. 다음 pn을 지나고 qn에서 ln에 접하는 원이 있습니다. 아, 이 원이요. 이거 지나고요. 그 다음에 여기 qn도 지나는데 ln에 하필이면 접한다라는 거야. 접한다라는 거지. 자, 여기서 중요한 거. 접하는이 나왔습니다. 지나고는 당연하게 뭐 이제 우리가 쓸 수 있죠. 다음, 점, 뭐예요? 자, QN에서 접하는 원 CN. 자, CN이 바로 중심이야. 중심인데, 원점을 지나고 원 CN의 넓이를 등분. 아, 이제 원 CN의 넓이 등분이 나왔다. 넓이 등분. 이게 뭔 뜻이야? <laughs> 이거는 세상이 다 아는 거 아닙니까? 중심을 지난다 라는 뜻입니다. 그죠? 중심 지난다. 중심 지난다. 이런 뜻이야. 알겠어? 자, 요놈의 기울기. 기울기. 여러분, 원점과 그 중심을 지나는 직선의 기울기. 뭐 뻔할 뻔짜 아니야. 기울기는 x분의 y지. 그러면 결국 우리가 이 기울기를 어떻게 정할 것이냐부터 알아봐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 기울기는 이렇게 구하면 되겠는데, 봐라. 내가 이 CN 있지, CN 중심. CN A, B라 놓으면 당연히 여기는 이 AN은 바로 A분의 B임을 그냥 원점과 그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니까 이용해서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면 될 것 같아. 요거야, 요거. 요거, 요거. 그럼 결국 이제 우리는 중심을 구하는데 최선을 다해야 되겠네. 자, 그럼 우리가 중심을 구할 때 뭐뭐 쓸 수 있어? 첫 번째로 원의 정의. 원은 그 중심에서 그 원에 이르는 처음에 이르는 거리가 다 똑같대. 요거 이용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접한대잖아. 접선이잖아. 접선은 수직관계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우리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아, 이게요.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어떻게 될 것 같냐면, 우리가 한번 저기다 한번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여기다 한번 써볼게요. 1번이 뭐냐? 1번. 자, 1번은 바로 딴 게 아니라, 거리가 똑같아요. 그럼 여기는 이걸 똑같아야 돼. 그러니까 CN에서 PN, 자, CNPN, CNPN의 거리하고, 그죠? 그 다음에, 자, CN, CN, QN, 요놈의 거리가 서로 같다라는 걸 우리가 얘기할 수 있어. 근데 이제 귀찮으니까 제곱하자고, 이거. 응? 제곱하자, 이 말이야. 그럼 이제 관계식 하나 나올 거야. 그 다음에 또 하나 뭐가 있냐면, 직선 LN에 접한대잖아. 근데 LN이 근본적으로 보니까 접한다는 뭐 기울기 관계 이용해야 되잖아. 누구하고 수직이냐면 요 접선의 수직이야. 그럼 접선의 기울기를 먼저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이 미분하면 y는, y prime은 2x가 돼요. 그럼 이거 대입하면 이 기울기 4n이네. 4n.
야, 그럼 여긴 요놈의 수직인 LN이 있고 그놈의 또 수직인 놈이 바로 뭐야? CNQN의 기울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이 기울기, 자, 이 기울기 4n과 다를 게 뭐 있겠냐고. 당연히 똑같지. 그러니까 2번이 뭐냐면 CN과 QN 요놈의 기울기입니다. 기울기. 이 기울기가 얼마라는 거 이용해서, 그지? 4n이라는 거 이용해서 또 식 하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두 개씩이면 AB 구할 수 있지. AB 구해서 뭐 A분의 B를 구하면 문제를 풀 수 있는 거야. 이해되셨어요? 아, 이렇게 해서 한번 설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나머지는 뭐 순수한 산수입니다. 자, 우리가 CN을 A, B라고 놨기 때문에 A, B에서 이 거리, 이 거리 같다고 놓고 첫 번째 식을 만들고 열심히 산수를 정리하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는 나머지는 저 기울기 가지고 또 하나씩을 만들어서 또 합니다. 물론 이 산수들은 그냥 산수니까 산수로 얘기하시기 바랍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첫째, 우리가요, 먼저 산수를 해서 뭐 나머지 뭐 산수 끝나고 나면 산수를 다 지워버릴게요. 1번입니다. 1번은 바로 뭐냐? 두 점 사이 거리의 제곱이 같다 쓰겠습니다. 자, a-n의 제곱이죠. n의 제곱. 다음에 더하기 b-4n 제곱의 제곱입니다. 얘가 뭐하고 똑같냐? 네, a의 제곱, 자, a의 제곱, 요거하고 qn 저거죠. 그 다음에 더하기 b-2n 제곱의 제곱이다라고 쓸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이건 산수를 해야죠. 자, 전개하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a제곱 마이너스 4na 그 다음에 플러스 4n제곱, 4n제곱. 다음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8n의 제곱의 b, 그 다음에 플러스 16n의 4제곱. 얘는 뭐하고 똑같아야 되느냐? 요거 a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b제곱, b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4n제곱, 4n제곱, b, 그 다음에 플러스 4n의 4제곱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거 사라지지 않겠니? a제곱, a제곱, b제곱, b제곱 사라졌어. 이제 좀 한데 모아보자고. 나머지는 모아보면 얘가 이렇게 되는 거 아니냐? 8n제곱 b, 요거 b. 그 다음에 요거, 그 다음에 4n, 4n a가 되겠고요. 그 다음, 이거 넘기면 플러스 4n제곱 b, 4n제곱 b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걸 이렇게 넘길게. 이렇게 넘기면 얘는 뭐가 되느냐? 4n 4제곱이 옮겨가니까 4가 넘어가면 뭐야? 12, 12, n의 4제곱 이렇게 옮겨갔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4n의 제곱이다라고 됩니다. 보니까 4n으로 다 약분돼. 그럼 4n으로 약분하면 a 플러스 nb, nb equal 4n이니까 3n 세제곱 플러스 4n이니까 n 이렇게 남았습니다.
이게 바로 이제 뭐예요? 여기는 이 식을 정리한 거야. 하나 나왔죠? 다음 두 번째 2번으로 가도록 할게. 2번. 자, 얘가 이제 첫 번째 1번식에서 나온 거고 2번은 기울기. 자, CNDN의 기울기를 구할게. CNDN의 기울기는 뭐냐? CNDN은 A-0분의 B-2n제곱 아니냐? 얘가 바로 4n이다 해서 뭐 간단한 식이 나오네. 그러면 이제 4NA, 자, 4NA, 4NA, 그다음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B는 마이너스 2n제곱이다라고 또 하나의 식이 나옵니다. 아, 그럼 여기 하나 나왔고요. 여기 하나 나왔지. 이 두 개만 남기고 다 없애버려. 자, 그럼 이제 여기 산수했던 거 미안하지만 깡그리 지웁니다. 자, 여기서 다 나온 식이 바로 뭐하고 뭐가 남았느냐. 얘하고 얘가 남은 거예요. 자, 여기도 다 지워. 이렇게 다 지워. 다 지우고 바로 여기는 이 두 개를 저리 가지고 가서 이제 우리가 좀 볼 겁니다. 얘하고 여기는 요놈 있지. 요놈을 딱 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가서 처리할 거예요. 자, 이렇게 여기는 요놈도 지워버리죠. 자, 삭제. 자, 이렇게 이 두 개를 연립해서 이제 뭔가 구할 거예요. 여러분 여기는 이 두 개를 연립하고 이제 우리가 문제를 좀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보겠습니다. 여러분 여기는 이거는 아래에다가 n을 곱해서 뭐 하면 돼? 더하면 되겠는데. 자, 아래에다 n을 곱해서 더하는 건 그냥 여기서 암산을 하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아래에다 n을 곱해서 더하면 뭐가 됩니까? N을 곱해서 더해라. 그럼 얘가 사라졌지. N을 곱해서 더해라 그러면은 4n제곱, 4n제곱 플러스 1에 a가 되겠고요. 다음 여기다 n을 곱해서 더하면 여기에 2n제곱에서 요거니까 아, 얘는 n의 세제곱 플러스 n이다라고 정리가 되겠네. 따라서 a가 구해집니다. A는 뭐가 됩니까? 네, 4n제곱 플러스 1분의 자, n 세제곱, n으로 묶어서 n제곱 플러스 1이다라고 정리할 수 있겠죠? 끝. 이거 바로 a예요. 이제 a가 구해졌으므로 b를 구하시면 됩니다. B는 그럼 어떻게 돼요? B는 당연히 여기서 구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B는 바로 자 4NA, 자 4NA, 4NA, A가 요거잖아요. 귀찮으니까 A라고 쓸게요. 그 다음에 더하기 4NA 더하기 2n제곱이다라고 쓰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이렇게 해서 이제 정리됐네요. 여러분 여기서 뭘 구해야 된대요? 그렇죠. A분의 B를 구해야 된대요. 자, 여러분 이제 A는 바로 A분의 B입니다. A분의 B면 요놈분의 요놈이잖아. 그럼 요놈분의 요놈인데 A로 나누면 얘는 4n이고 앞에는 4n 이렇게 4n 더하기 그 다음에 뒤에 거는 A분의 요건데 A가 저거니까 얘는 요놈분의 요놈이니까요. 정리를 좀 해보면 n, 그 다음에 n제곱 플러스 1이 분모로 내려가고요. 그 다음에 여기 2n제곱과 그 다음에 여기가 4n제곱, 4n제곱 플러스 1이다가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n 또 약분 하나 되겠죠. 자, 약분 하나 시킬게요. 요거 약분 됐습니다. 다 끝났어요. 이게 바로 AN입니다. 이해하셨죠? 이제 나는 할 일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제 뭐만 내가 하면 되나?
아, 요거의 극한을 구해야 되잖아. n분의 n. 자, limit. 이제 limit 극한 진짜 구할 때가 온 거예요. N을 무한대로 보낸 n분의 n을 지금부터 정리하도록 할게요. 자, limit n을 무한대로 보냈습니다. 자, n분의 n. n분의 n은 얘가 뭐가 되느냐? 4가 되고요. 플러스. 그 다음에 n분의 n은 여기 n 하나 약분하면 되잖아. 그러면은 n제곱 플러스 1분의 그 다음에 2, 그 다음에 4n제곱, 4n제곱 플러스 1이다라고 정리가 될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되겠죠. 자, 이제 우리 뭐 여기는 요 괄호는 뭐 이 괄호는 좀 뭐하지만 이렇게 처리하면 되겠나? 이렇게 하면 되나? 자, 이제 극한값을 말해주세요. 4죠? 4 플러스. 그 다음에 얘는 얼마냐? 2, 4, 8이죠, 8. 그래서 답은 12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 답은 12가 되겠네요. 네, 여기 요 극한값은 12, 12라고 쓸 수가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여기는 29번 문제를 풀었습니다. 우리 뭐뭐 이용했습니까? 아, 그렇죠. 아, 원이니까 당연히 그 원에 이르는 거리가 같다. 중심관료 이거 한 거야. 그 다음에 수직이라며, 수직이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 그러면 여기는 요 기울기는 요 직선 LN의 기울기하고 곱해서 마이너스 1이야. 근데 보니까 얘하고 원래 이 접선의 수직이었대, 얘가. 이 접선의 기울기를 그대로 갖다 쓴 거야. 그래서 관계식을 구해봤어요. 이거 말고 또 다른 방법도 있나요? 많이 있죠. 여러 가지 방법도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이제 29번 문제를 한번 풀어봤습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